아, <laughs> 참고로 허세 범위 없이, 예, 오로, 오리지널 범위로만, 예, 우리 유저들을 맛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. 잉잉잉 앙앙. 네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특이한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. 뭐 여러가지 악세가 있지만 뭐 액세서리가 아닌 무기의 강화 효과가 받는 오늘은 무기 전용 액세서리들 위주로 보여드릴 건데, 오늘 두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. 첫 번째는 예, 무기가 아니더라도 아주 인기가 많은 악세죠. 광기의 페르소나입니다. 기본적으로 힘이 한 칸 증가하고 힘카드를 바르면 힘이 두 칸 증가하는 이제 노악세 유저들이 참 많이 쓰던 이 코디 악세이죠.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은 이 전기톱 체인블레이드를 사용하면은 또 전용 무기가 사용이 되죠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 위주로 보여드릴 거고요. 뭐 가격은 간단하게 네, 게임머니가 아닌 리얼머니 이천팔백 원으로 구매할 수 있어가지고 아 거의 대다수 가지고 있었죠. 일단 뭐 기본적으로 예, 원형에서는 절대 못 씁니다. 만약에 원형에서 아이템 온이 됐다 그러면은 되돌릴 수 없는 사태가 벌어질 거예요. 뭐 옛날에는 이제 악세가 워낙 좋은 게 많이 없었으니까 뭐 요즘은 뭐 풀어주면 하는데 요즘에도 풀어주기 힘들 겁니다. 왜냐면은 이 정도의 데미지가 예, 실제로 <laughs> 예, 게임판 내내 벌어질 거기 때문에 절대로 풀어주면 안 되죠. 참고로 이거 음, 가드 불가입니다. 공격하는 것 자체 가드 불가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휘두르기만 해도 뭐 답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사실상 뭐 이런 아이템들 때문에 안 풀어주는 이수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걸 어떻게 쓸 거냐, 만약에 아이템이 풀어진 상태로 개념을 하면은 어떤 식의 악사리들이 활부쳤을 거냐, 그걸 오늘 보여드릴 겁니다. 그러면은 바로 원형 가시죠. 일단 뭐 첫 판은 약간 혹시 이런 상황이 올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아이템 떨구는 거 오프해놨어요. 그래서 아이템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뭐 그런 상태에서 한번 써드릴 건데, 기본적인 체인블레이드의 장점은 어 가드 불가예요. 그냥 공격이 가드가 불가니까 이지랄만 떨어도 무조건 한 줄은 먹고 들어가는, 예, 말도 안 되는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잘 맞추 이 타 맞죠? 이건 안 맞을 것 같고, 이렇게 쓰고 이제 무기를 다 썼다. 그럼 이제부터 그냥 게임하면 돼요. 힘 두 칸 증가된 파괴성 노악세로 게임하면 되는데, 여기서 또 이제 장점이 뭐냐, 이 원형 경기장에서 예, 체인블레이드가 나옵니다. 이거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지금 이 자리, 이 자리에서 체인블레이드가 나와요. 그래서 잘만 잘 쓰면은 예, 두 번 정도의 플레이가 가능하다. 그 정도? 그리고 서브로버 이용해서 아이템 써도 되고 뭐 여러가지 플레이가 있는데, 일단 오늘은 예, 체인블레이드 위주로 해드릴 건데 언제나 예, 그런 상황이 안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노악세 위주로도 좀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. 근데 대다수가 이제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, 체인블레이드, 아니, 그러니까 이 광기의 페르소나 끼면은 대다수가 파괴승 했었어요. 이 노악세를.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뭐 지표상으로는 예, 파괴승이 제일 많았어요. 뭐 그때 좋은 캐릭터가 많이 없었기도 하고, 뭐 바운티 헌터 시크릿 가드가 나오기 전이다 보니까 그 중에서 기본기 가장, 가장 좋은 게 이제 파괴승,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정도인데, 지표 출처가 어딘가냐, 어딘가, 어딘가요? 에이치제이에이치 본부 있습니다. 자, 플레이도 안 떴네 이번에. 가끔 뜹니다. 일단은 뭐 기본적인 플레이는 그냥 상대 가드 땡기든 말든 휘두르세요. 그러다가 이제 콤보 각 나오면 이 타 맞춰주고, 지금 나올 것 같은데? 아, <laughs> 참고로 허세 범위 없이, 예, 오로, 오리지널 범위로만, 예, 우리 유저들을 맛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예, 각 나오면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팀이 약간 자살맨이에요. 참고 빠른 진행을 위해서. 이게 만약에 옛날 원형에서 허락을 했어봐요. 그러면은 게임이 돌아가겠어요? 안 돌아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아이템을 금지하는 행위가 나왔고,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템 이제 drop off라는 게 있잖아요. 아이템을 떨어뜨리지 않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쓰면서까지 하는 애들이 있었습니다. 지하 감옥에서 예를 들면 성검에 거대 장갑에 백이십 강 바르고 막 플레이하는 애들, 뭐 그런 식의 플레이가 상상 이상으로 많았기 때문에 이제 아이템을 킨다는 것 자체가 옛날과 다르게 좀 인식이 바뀌었죠. 악질들이 많이 하는 거다. 네, 그런 인식이 잡혀가지고 아쉽게도 지금 벌써 떴네요. <laughs> 이렇게 뜹니다. 이렇게 떠요. <laughs> 아니, 이 원형에서 이게 왜 뜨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원형에서 떠요. <laughs> 리필이 됩니다. 아주 낮은 확률로 뜨긴 한데. <laughs> 예, 일단 첫 번째 체인 블레이드고요. 이런 식의 아이템이 풀리면은 이런 여파가 생길 겁니다. 무서울 거예요 아마. 자, 두 번째 무기는, 예, 검도호구라는 악사를 착용하면은 이 목검이 강화가 됩니다. 이거는 핵이야? <laughs> 핵인가? <laughs> 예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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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긴장해서 깜짝, 깜짝 놀. <laughs> 다시. 아이, 고래 뽑고 핵이, 핵인 줄 알았어. 자, 두 번째 보여드릴 거는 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검도호구고요. 이게 아마 아이템류에선 제일 셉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 타가 생겼고요. 그리고 점프하면서 엑스씨를 누르면은 밀어치기 판정이 있고요. 반격기 있고요. 씨씨 누르면 사 타 판정 날아가기 판정이라서 존나 셉니다. 이 정도 성능이에요. 이 검도호구도 이제 <laughs> 잘 모르다 보니까 이거는 잘 몰라. 내가 딴 건 봤는데 검도호구는 거의 다 몰라. 이거 필사했으면 이제 바람의 상처 나가거든요. 근데 이건 이거보다 중요한 게 이 점프 엑스씨 이게 진짜 좋아. 거의 뭐 뉴비 절단기예요. 그러다가 이제 각 나오면 쓰는 거고.
이 정도 성능. 근데 아쉽게도 이거는 노악세의 성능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 아니, 모르죠, 솔직히. 이거 어디 썼냐? 그 당시에는 뭐 타이타닉 정도에서 썼다 보면 돼요. 타이타닉에서 이제 검도호구 자체를 좀 많이 썼는데 지금은 안 쓰다 보니까 이런 식의 묻혀진 아이템 중 하나네요. 자, 플레이. 바람의 상처! 아까 말했지만 점프 엑스씨가 제일 좋다는 사실. <laughs> 뭐 가끔 써야 뭐 길드 서바이벌 정도? 참고로 이런 전용 무기는 모든 아이템 기준으로 똑같이 반격기라는 게 있습니다. 아까 체인 블레이드도 반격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전용 무기는 언제든지 끊어치기를 반격할 수 있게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줬습니다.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무기는 반야의 가면입니다. 이것도 이제 페르소나의 가면처럼 힘이 오르진 않지만 상당히 이제 인기가 많았죠, 그 당시에. 일단 기본적으로 실버 소드라는 이 아이템의 전용 무기가 되는 아이, 액세서리고요. 성능이라고 보면 일단 기본적인 이제 검기 효과, 그러니까 범위가 좀 증가하고 어, 필살기가 생겨요. 이 필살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높게 띄우기 때문에 저 회오리를 맞췄을 경우에 추가타가 되는 정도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다른 전용 아이템에 비해 막 좋진 않죠. 굳이 이걸 쓸 바에 그냥 다른 걸 쓰는 게 낫겠다 정도인데, 예, 이 정도 성능이고요. 다른 거 뭐 이런 목검 같은 거 껴도 예, 범위가 증가하는 걸로 알고 있지만 증가 안 됩니다. 결론은 뭐다? 이건 그냥 눈요기 정도? 딱 그 정도의 성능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 당시 인기가 없었던 이유가 이제 반야에 가면은 똑같은 광기의 페르소나에 비해 뭐 가성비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스탯이 뭐 힘이 증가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많이 인기가 없었어요. 아마 스탯 증가가 있는 걸로 아는데 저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테크닉인가? 내가 알기로는 테크닉 증가하는 걸로 알아요. 근데 뭐 좀 장점을 찾아보면은 이제 수급처가 쉽, 수급처가 있다. <laughs> 이거는 이제 거의 본사 없어. 근데 이게 가장 베스트적인 상황이 뭐냐면 상대방이 이 필살기를 막아서 이 타 판정까지 맞은 다음에 airborne을 당한 다음에 거기서 콤보를 넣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. 근데 그런 상황이 잘 오지 않죠, 솔직히. 대다수가 이 반야의 가면 기술 자체를 몰라가지고 일 타에서 뒤져요. 그러다 보니까 많이 조금 아쉬운 상황이 나오는 게 당연한 것 같습니다. 후라하! 이 이 타를 맞아야 돼. 이 타를 맞아야지 딱 콤보를 쓰거든. 근데 대다수가 일 타에서 다 가드가 뚫려. 이게 참 아쉽습니다. 원, 투, 원, 투, 원, 투 가죠. 빵빠레. <laughs> 예, 어쩌다 보니까 예, 이런 아이템류가 있는데 뭐 여러가지 아이템을 좀 보여드릴 예정이야 앞으로도. 근데 아이템이 정말 좋은 게 많습니다. 제가 정말 아이템을 정말 좋아하는 유저로서 여러가지 오늘 보여드릴 예정인데 오늘은 뭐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는 조금 더 임팩트 강한 걸로 일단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막판은 후라하!
이거 잘 쓰려면 이제 이 검기, 애초에 범위존이 대쉬 시에 이 검기까지 이용해서 플레이해주면 좋습니다. 참고로 끝자락에 맞으면은 아마 잠시만 그 가만 가만히 끝자락에 맞으면은 안 넘어질 거예요. 이렇게. 이것도 저도 이제 <laughs> 진짜 오늘 알았어요. 이런, 이런 기능 있는 것 자체도 처음 알았습니다, 오늘. 이거 좀 신기하더라고요. 해주고, 아, 까비. 이런 식으로 전용 무기 있습니다. 안녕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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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 걸려. <laughs> 안 돼. 잘 쓴다, 나 아이템. 방금 아이템 상대방한테 던져서 아이템 죽게 하고, 스카우트 제트씨 바로 확전 연계해주고, <laughs> 아이템 뺏고. 네, 이렇게 한 아이템 소개했습니다. 다음엔 조금 더 신기한 아이템들로 보여드릴게요. 녹화는 여기까지.